이렇게 작은 동그라미를 붙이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크리스마스 추리에다가 이 빨간 동그라미를 붙일 건데요. 이것을 손으로 붙이거나 핀셋으로 붙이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생긴 아주 작은 풀통을 이용해서 붙여보겠는데요. 우선 풀을 중간 원하는 부분에다 이렇게 조금씩 덜어 놓습니다. 조금씩 이렇게 붙여 놓고 풀칠을 이런 식으로 우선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풀칠을 한 다음 다른 비닐종이에다가 끝부분을 여기다 조금 덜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 바늘을 이용해서 붙일 건데요. 우선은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그냥 옮겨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끝부분에다가 풀을 이만큼 찍습니다. 찍어서 놓고 이 동그라미를 여기 이 풀 붙은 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그 다음에 풀 붙인 데다 이렇게 다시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에도 이렇게 풀이 있는 끝부분에다가 이렇게 빨간 동그라미를 붙여서 다시 풀 붙어 있는 그 부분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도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앞쪽으로 보이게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간 쪽이 아니라 볼록하게 나온 것이 앞부분이니까 그 부분에다가 이 바늘 풀이 묻은 끝을 갖다 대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 거꾸로 있을 때는 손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묻혀서 다시 놓게 되면 그 중에 다시 이렇게 바르게 위치하게 된 것을 풀을 묻혀서 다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풀을 작은 것을 옮겨서 작은 것을 붙이실 때는 이렇게 바늘 끝부분에다 풀을 칠해서 풀을 묻혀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 부분 됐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풀을 적당하게 이 부분 이렇게 놔주시고요. 풀을 끝부분에다가 바늘 끝부분에다 묻혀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동그라미를 이런 식으로 옮기시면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안 묻을 때는 다시 한번 여기다가 풀칠을 한번 해서 해주시고, 이 모양이 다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손에다 묻혔다가 이렇게 다시 놔주시면 이렇게 다시 바로 보이게 됩니다. 보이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골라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은 동그라미는 바늘 감기 끝부분에 풀을 묻혀서 이렇게 옮겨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